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일단은 뭐 레벨업 패키지를 제가 구매를 했고요. 궁금해가지고 어차피 여기 있는 거 못 가거든요. 네, 이건 못 가기 때문에 몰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까봤을 때 오진이 떴거든요. 제발. 보니까 여기서 잘 뜬 사람 많더라고요. 3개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. 어차피 선수 뜰 확률 50%야 이거. 50이면은 나이스. 자, 누구야? 프랑스 센터백 토디보? 아, 이거 약간 아쉬운데 이거? 세 번 또 갑니다. 제발. 와, 진짜. 어, 뭐야? 뜨긴 떴는데? 뜨긴 떴는데, 네. 자, 마지막입니다. 제발. 와, 27억? 아, 근데 TP는 되게 많이 주긴 하거든요, 진짜. TP는 많이 주긴 하는데 약간 아쉽습니다. 네. 그러면은 지금 또 지를 수 있을 만한 거 이거 가보도록 할게요. 오, 뭐야? 아, 일본이야? 일본 ST 누가 있지? 아, 신지. 뭐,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어, 잘 떠냐 이거? 네, 이런 식으로 까봤습니다. 400이면은 이거 한번 까고 망한 것 같은데 센터백? 네, 까봤습니다. 그래도 110억이 모였어요. 근데 뭐 여러분들은 네, 하지 마세요. 저는 솔직히 대박 노리고 한 건데 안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